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어, 뭐 기술적인 얘기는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COVID 이후에 일의 세계가 변하고 있는 것들을 파-, 살펴보고 그 중에서 원격 근무라든지 오피스의 변화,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코비드가 가한 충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아실 거고요. 어쨌든 현재 상황에서 봉쇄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이에 대한 해결책은 결국 언택트, 온라인으로 컨택하는 거라든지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활동들이 어, 디지털화되고 있다. 특히 근무가 디지털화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화, 일의 변화와 디지털화를 비대면과 이 측면에서 이렇게 살펴보면, 어, 뭐, 노, 일반적으로 노동을 뭐 대면 노동과 비대면 노동, 그리고 아날로그 노동과 디지털 노동 이렇게 했을 때 상당히 많은 노, 노, 노동들이 비대면으로 하고 원격이나 디지털화되는 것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것이 뭐 문제는 이런 노동들이 사실은 이, 이 영향, 코비드 영향에 따라서 사실 타격을 받는 노동이 있고, 그리고 타격을 덜 받는 노동들이 있었는데, 아시겠지만 온라인으로 가능한 노동들은 거의 타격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대면 서비스하는 자영업이라든지 이런 노동들이 상당히 타격을 받았다는 건 좀 많이 아실 거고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어, 로버트 라이시라는 뭐 그 노동, 미국에서 노동부 장관을 하셨던 분 같은 경우는 어, 코비드 십구 시대에 새로운 노동계급이 등장하고 있다. 그렇게 가서 원격 근무가 가능한 노동자가 제일 상위의 노동자고, 그리고 택배같이 필수적인 일을 해낸 노동자, 그리고 어, 자영업자나 상, 일반 상인같이 나 아니면 이제 제조, 감소된 제조로 인해서 일자리가 줄어든 사람들로서 임금을 못 받지 못하는 노동자가 세 번째고, 그리고 잊혀진 노동자라든지 이런 거는 수용사라든지 이런 갖춰진 사람 같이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가 우리 이 사회 내지는 일하는 사회에 있어서 새로운 계급이라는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하는 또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에 따라서 어, 이 분류한 건데, 일반적으로 그 좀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원격 근무가 가능한 노동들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 또 필수적인 노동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어, 임금을 받지 못한 실업자가 되고 있는 사람들이 이십오 퍼센트. 물론 이거는 이제 미국의 경우를 예를 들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 노동사회를 좀 원격이란 측면에서 바라볼 때 어, 구분을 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좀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 자동화와 이, 어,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이 발달할 때 어, 일들이 변화, 일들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참고 자료인데, 이거는 제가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보시라고 이렇게 참고, 참고 자료로 집어넣어 놨습니다. 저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코비드 십구 이후 일의 디지털화가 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의 세계 변화를 관찰할 때 세 개의 축에서 바라봅니다. 첫 번째, 일 자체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두 번째는 일하는 사람들, 노동력이나 인재나 뭐 이런 노동력의 이, 어, 이 어, 노동력에 어떤 능력을 요구하고 있는지, 어떤 재능을 요, 요구하고 있는지, 세 번째는 노동 장소가 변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장이나 사무실이 변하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변화가 점점 더 흔히 얘기하는 유연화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연화는 일반적으로 뭐 사회경제적인 요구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하고, 시장에 대한 요구에서 나타나는 거하고, 또 이 아까 얘기했던 일 자체와 노동 그리고 이의 변화에서 나타나는 것들이 다 있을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노동의 시간, 노동의 장소, 그리고 일하는 패턴, 일하는 패턴들은 이제 뭐 육체 노동인지 사무 노동이든지 아니면 출퇴근이라든지 이런, 이런 패턴들이 점점 더 분화되고 있고 또 유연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변화는 어, 기업에서의 변화입니다. 어, 이거는 뭐 그전에서부터 이제 아웃소싱이라든지 리쇼어링, offshoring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 그리고 어, 이, 많이 얘기됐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전에는 외부적으로 이렇게 아웃소싱이나 도급했던 것들에서 내부적으로는 유연화해서 시간제 근무라든지 파트타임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세 번째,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거는 공간적으로 분산화되고 가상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바일 근무라든지 모바일 워크라든지 이런 걸 넘어가지고 이제는 원격으로, 그리고 집에서 내지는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공간, 이, 이 노동 공간들이 분산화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또 특징입니다. 이에 따라서 뭐 이제는 노동력들이 일반적인 정규직, 어, 뭐 아홉 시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이런 정규직 근무자들은 점점점 줄어들고 비정규직이나 계약직, 크라우드 워크로 이 노동력이 이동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정규직과 비정규직이라는 것들이 워낙 임금 격차라든지 대우의 차이, 격차들이 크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이라는 측면에서 정규직에 대한 이 차별적 대우들을 해소하는 방안에서 논의가 되, 많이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정규직화의 방향이 맞은 것인가, 이거는 좀 시대적인 변화의 측면에서 볼 때는 사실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지 않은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 비정규직화되고 있고 계약직화되고 있는 것들, 이들의 처우를 어떤 이, 이 상태에서 처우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이 이슈가 됐어야 되는데 신분적인 접근으로 어, 문제를 풀고 있다는 것은 좀 안타까운다고 봅니다. 그에 따라서 기업 인력도, 기업 인력도 마찬가지로 유연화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뭐 코비드 십구 이전에도 가장 큰 이 에이치알 쪽에서의 이슈는 얼마나 뛰어난 인재들을 소싱해낼 것인가, 이것들이 어쨌든 계속해서 기업에서의 큰 어, 관심사였는데, 최근에는 유능한 인재들이 어, 정규직으로 일하고자 하는 어, 비율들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뭐, 어, 한, 어, 한 전자, 우리나라의 굴지 전자회사에서 인공지능 전문가들을 구하려고 했는데, 어, 아시겠지만 이제 인공지능 전문가들은 구글이니 뭐 아마존이니 다른 데서 또 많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사실 좋은 인력을 확보할, 채용하기 어려웠었는데, 어, 아웃소싱하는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계약직으로 일을 하겠다 하는 사람들이 등장, 좋은 인력들이 많이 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인재 구성을, 그러니까 유능한 인재들을 어떤 방식으로 새로 채용해서 내지는 계약을 해가지고 기존의 인력들과 같이 협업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들이 하나의 에이치알에서의 새로운 이슈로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은 노동의 변화를 디지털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전통적인 아날로그 노동들은 거의 다 디지털화되고 있고요. 심지어는 현재 제조업의 스마트화, 아, 디지털 스마트 팩토리랄지 이런 것들도 결국은 최종 단계에서는 모든 기계를 컨트롤하는 알고리즘을 짜는 것이 사람의 일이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알고리즘을 가지고 기계에 작동하도록 명령을 내리는 것까지가 사람이 하고, 그 다음부터는 실질적으로 제품을 만드는 것은 기계가 알아서 하는 식으로 되면 모든 노동이 사실은 디지털화되고 있고 알고리즘 노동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이 어, 하나의 좀 주목해 봐야 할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미래의 일과 노동을 전망할 때는 어, 인간의 모든 노동이 데스크탑에서, 그러니까 책상에서 이루어지는 워크로, 일로 전환되고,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다른 이런 디바이스들을 통해서 실제적인 결과물들이 만들어지는 방식으로 앞으로는 바뀌지 않을 것인가, 이렇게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디지털 경제의 특징들을 뭐 이렇게 산업 경제와서 비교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형화될 수 있고요. 결국은 이 기존의 이 산업 경제의 기술과 생산물, 도구, 노동력, 조직, 공간, 시간 모든 것들이 디지털 경제는 산업 경제와 대비되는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새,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재택근무, 원격근무를 다시 한번 좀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재택근무나 원격근무의 개념이 등장한 것은 사실 좀 오래됐습니다. 최초의 연구는 천구백육십칠 년, 육십구 년서부터 칠십오 년 사이에 개념, 어, 보잉이라든지 스웨덴에서 개념적 연구가 시작됐다고 할 수 있고요. 우리가 재택근무에 대한 개념을 일반적으로 알게 된 것은 엘빈 토플러가 제삼의 물결에서 전자오두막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소개했을 때입니다. 그거는 이제 지금과 같이 사람들이 원격에서 집에서 컴, 컴퓨터와 통신 장비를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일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이것이었고요. 그리고 물론 이런 개념은 어, 벌써 한 오십 년 전에 등장했, 원격 근무라는 것은 오십 년 전에 등장했던 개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최초로 원격 근무 실험을 했던 사람은 잭 닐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나사 로켓 과학자인데 엘에이에서 출퇴근하면서 길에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것을 이제 하지 않을 방법은 없을까 하고 그런 문제의식에서 연구를 하면서 telecommuting이라는 개념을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어, 개념을, 개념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어, 일이 있는데 사람이 갔는데 이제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일이 오도록 할 수 있는 것이 방식으로 하겠다는 것이 이 사람의 개념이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한 엘에이의 보험회사에서 원격 근무를 실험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원격 근무는 실시하자마자 바로 어, 중단이 됐는데 그 이유는 경영자들이 재택근무하는 직원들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이런 거에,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직원들은 사무실이라는 공간들이 일반적으로 일의 공간만이 아니고 그 안에서 이제 사실 사회적 활동, 선배로부터 또 경험을 배우는 공간이었는데 이런 사회적 공간들을 잃었을 경우 어, 낙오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두려움이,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 결국 이 두 가지 측면들이 맞아떨어지면서 원격 근무가 사실은 이제 지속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재밌는 것은 닐스가 telecommuting이라는 개념을 하면서 이 사무실 책상이 이렇게 분화되고 그리고 연결이 되고 이런 개념들을 그렸는데 이것이 초기 인터넷의 개념도 하고 비슷하다는 것이 하나의 좀 재밌는 어, 시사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출퇴근 문제도 한국도 심각한 문제죠. 특히 다른 나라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서 한국은 두 배나 긴 출퇴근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것이 어, 수도권에서의 집값 상승의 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장거리 출퇴근하기 때문에 이 어떻게 하면 출퇴근 시간을 줄일 것이냐 이 측면에서 수도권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 출퇴근한 측면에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갖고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출퇴근, 장거리 출퇴근을 할 경우 건강이나 사회적 스트레스가 증가해가지고 어, 사회적 관계가 감소하고 이혼이 증가한다는 것은 외국의 연구 보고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원격 근무가 시작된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씨티 기술들이 발달하면서 시작이 되고, 됐고요. 특히 퍼스널 컴퓨터, 애플 컴퓨터의 등장이 원격 근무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처음으로 아이비엠이 이제 원격 근무를 시작했고요. 물론 어, 이, 이 이천 년, 이천십팔 년인가요? 그때 십팔 년, 십칠 년쯤에 이천십, 그때 아이비엠 같은 경우는 원격 근무를 하다가 원격 근무를 중단했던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원격 근무 툴들이 협업 툴의 기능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기능들을 통합하는 추세, 추세 속에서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 좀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현재 뭐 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줌이나 구글 미트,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구글 미트 같은 것들이 아, 중요한 협업들로 사용되고 있지만 점점점 추세는 이런 어, conferencing이라든지 messaging이라든지 콜라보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통합되는 새로운 협업 도구들로 어, 음, 이, 옮겨가고 있다. 이것이 하나의 특징으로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협업 툴들이 점점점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가상으로 근무하는 것들이 더 가능해지고, 그리고 어느 공간, 사무실이 됐던 이동 중이 됐던 아니면 집이 됐던 끊임없이 이 연결돼서 일할 수 있는 것들이 어, 현재 재택근무를 촉진하는 하나의 기술적 흐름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이런 재택근무가 사실 한국에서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경험했다는 것이 저는 상, 하나의 좀 시사점으로서 내지는 하나의 새로운 흐름을 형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추산한 바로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재택근무는 유연근무의 일류 형태였는데 유연근무는 한 비중이 좀 한 십 퍼센트 정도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유연근무 중에서 재택근무를 했던 경우는 거의 드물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따져보면 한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우리나라에서는 재택근무를 하는 인력들이 영 점 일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어, 뭐, 그 거친 뭐 통계에 의하면, 그러니까 사용자들에 대한 조사에 따르면 한 육십여 프로 정도가 재택근무를 했다, 이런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상의에서 좀 더 자세한 조사 같은 경우도 원격 근무가 한 삼십여 프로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진행을 됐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았다 하는데, 문제는 어, 원격 근무가 기존 근무에 비해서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수행할 만하다는 평가가 있, 있지만 원격 근무를 채택하겠다 하는 기업들의 비율은 아직은 상당히 낮다, 낮다는, 낮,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이제 새로운 관행들이 정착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이에 비해서 미국이라든지 이런 쪽은 원격 근무가 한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여전히 지금도 원격 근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향후에도, 그러니까 이 그 코로나십구가 끝난 후에도 원격 근무를 원하는 직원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원격 근무를 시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는 앞으로는 어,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에는 원격 근무가 더 일반적인 근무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전에 원격 근무 실시 이전에 미국의 인력에 대한 조사를 보면 오십육 퍼센트가 실질적으로 원격 근무가 가능한 직업이었다, 이런 통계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원격 근무를 하게 되면 어, 일반적으로 회사의 경우에는 연간 만 천 불 정도, 직원들은 교통비 절약 등으로 인해서 어, 연간 이천오백 불에서 사천 불 정도를 절약을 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오십 퍼센트를 원격 근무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식으로 원격 근무라는 것이 직원들과 회사에 모두 다 이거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이 어, 수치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문제는 이제 원격 근무에 대해서 장단점이 이 분명하게 대립된다는 겁니다. 앞에서 아이비엠 같은 경우도 원격 근무를 실시하다가 원격 근무를 중단했던 것도, 그러니까 협업이라든지 협력들이 중요한 시대에서 원격 근무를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부족하다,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 제기에서 이제 원격 근무를 취소했던 경우였는데, 어, 찬성하는 쪽의 거는 뭐 어쨌든 이 원격 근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것들이 장점이고, 단점으로 반대로 제정되는 거는 어, 혁신성과 창의성을 증진시키지 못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고 의외의, 의외의 효과라는 것들을 이 창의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있으면 그런 것들이 접촉의 밀도가 약하기 때문에 어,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그 전에 야후라든지 이런 기업에서 원격 근무를 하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 저, 이명호 박사님, 그, 저희가 한 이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예, 오늘 뭐, 우리 여시재 발표니까 다소 학술적이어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우리 여기 참여하신 분들에게 시사점을 중심으로, 예, 그, 아마 이, 이 주제와 관련해서는 그 리저스의 고광백, 어, 우리 대표님이 훨씬 더 현장에 있는 얘기는 할 얘기들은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마무리를 어, 그렇게 해주시죠.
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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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예.
네. 그 원격 근무를 이 그러니까 확산되는 것이 좀 어려운 이유가 사실은 조직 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조직 문화를 어, 관련해서 볼 때 일반적으로 업무, 사람들의 업무 형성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세 가지 공간들이 있다 그러는데, 일반 물리적 공간보다는 감정적 공간이 더 중요하고, 사실 어, 이런 것들만 어, 해결할 수 있다면 원격 근무가 성공적일 수 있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격 근무가 어, 확산되기 위해서는 과정에 대한 이 감독보다는 성과나 결과 중심의 어, 업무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자율성, 그리고 책임과 권한에 대한 명확한 위임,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아직은 그런 문화가 정착되지 않고 있고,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원격 근무가 확산되는 것을 사실은 이제 방해하는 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가장 바람직한 이 원격 근무 방식이 뭐냐 하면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일을 결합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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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업무 시간과 공간에 대한 직원들의 자율권을 주고서, 그리고 사무실을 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그리고 사무실에서는 의견과 아이디어를 모으고 <clears throat> 역할 분담을 하는 거는 사무실이나 회의실에서 올, 오프라인으로 하고, 그리고 그 실제적으로 각자 자기 일을 할 때는 어떤 공간에서 본인이 선택하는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효율성이 높다. 이런 것이 어, 기존의 원격 근무를 연구하는 음, 연구 보고서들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원격 근무나 재택근무, 원격 근무나 사무실 근무 하나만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유연하게 두 개를 결합시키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것이 현재까지 나온 원격 근무에 대한 어, 좋은 실행 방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사무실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제가 그냥 생략을 하고요. 어쨌든 기존의 사무실이 업무 공간에서 이제는 회의실이라든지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교육 공간 이런 식으로 좀 변할 것이다가 아, 현재 시사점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원격 근무가 일상화될 경우에는 어, 일반적인 이 이, 이 회사 건물 주변의 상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앞으로는 사라질 것이다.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하는 일의 변화들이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라든지 일을 수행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재택이 가능한 업무로, 그러니까 원격이 가능한 업무로 모든 일이 재편되는 방향으로 것이 더 촉진될 것이다. 이것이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일의 변화로서의 시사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그 한 어, 천오백 정도 하는 중견 기업 자문을 하고 있는데 어, 문화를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그 코로나 환경 때문에 할 수 없이 절호 바꿔야 되는데 그 경험을 안 해서 어, 못하는 것 같고 한번 경험하니까 금방 바로 어, 몇 주 내에 어, 실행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